아! 잘생겼어요. 와, 좋다, 좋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카오에서 이 일차를 맞았습니다. 조금 부었네요. 네. <laughs> 숙소가 너무 좋아가지고 잠을 진짜 푹 잘 잤고요. 오늘은 본격적으로 우리가 마카오에서 즐길 수 있는 그런 액티비티라든지 아니면 좋은 장소들을 돌아볼까 합니다. 아, 근데 원래 이번 마카오 여행 때 비가 계속 온다고 했는데 비가 귀신같이 안 오네요. 오히려 지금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와, 오늘 애기들도 뭐 소풍 나온 것 같아요. 오늘 유니폼 입고 저렇게, 와, 지금 골목을 나오니까 눈앞에 바다가 펼쳐졌어요. 와, 여기가 원래 되게 뭐 런닝하기로도 좋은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길이 되게 이쁘게 잘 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해안가를 따라서 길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아마도 제 생각에는 보통 해가 떨어지고 난 후에 밤에 뛰러 많이들 나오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채소들이 너무 신선해 보인다 진짜. 이거 사탕수수잖아. 아니 이렇게 뭐 과일도 있고 한데 무슨 파리 한 마리가 없네. 우와, 블루베리. 제가 블루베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씨알 굵은 거 봐. 아니 이런 거는 특상 중에서도 특상이에요. 와, 이거는 무슨 뭐라 뭐라 해야 되냐, 우리 어렸을 때 그 구슬동자 막 했을 때 그 구슬보다 커. 야, 이거 이거는 몇 개, 아 진짜 이거 진짜 죽었다 너는. 잠깐 있어 봐봐. 사과도 이거 예술이라. 이런 거 그 미대 미대 입시생들이 그리는 사과 아니에요 이거?
맞아 맞아.
이 진짜 색, 색 예술이네. Excuse me, how much?
Sixteen for one.
sixteen for one. 오케이. 십육. 와, 망고 진짜 싸다. 미쳤다. 이건 못 참지. 블루베리 크기 좀 보세요. 어? 엄지 손톱만 해. 약간 거의 미니 자두 같은 느낌이야. 음. 이거 하나씩 드셔봐요. 하나씩. 아? 코리아, 예. 코리아. 감사합니다. 홍, 홍콩, 타이완?
Uh,
광주, China. 谢谢. 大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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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 谢谢 오빠. 맞지. 아, yeah, you can. With me, with me. Come here.
Very handsome oppa.
아, thank you. 谢谢, 谢 谢, 谢谢.
You can say
어, 덱스.
say uh Korea.
어, 코리아. 아, 잘생겼어요. <laughs> 여행하면서 이제 즐거운 게 약간 이런 거 같아요. 예. 현지에서 같이 여행 온 다른 여행객을 만나면서 좀 친해지고 small talking하고 서로 respect 해주고 이런 게 좋지 않나?
미슐랭 마크?
오! 대박! 와, 미슐랭? 오, 대박. 바지락 술찜이네요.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빵이랑 먹으라는 이유가 좀 짜다.
아,
근데 되게 맛있어요. 수제 소세지. 음, 음, 음.
Maybe put there, okay?
아, 아 이게 아, 그 해산물 향이 진하다.
맛있어요? 확 올라요? 진해요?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해산물 향에서 한 단계 더 치고 올라간 느낌.
전 개인적으로 포르투갈 요리 중에 이 바칼라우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이게 뭐예요?
이게 대구 요리거든요.
그렇네. 대구가 있네 여기. 이거 괜찮네. 이건 호불호 없을 맛. 음, 음.
음, 그쵸.
나 이런 게 너무 좋은 게 쓸데없는 채소가 안 들어가서 너무. 아, here. 엄마한테 항상 엄마 제발 요리해서 보내줄 때 당근, 피망 이런 거 넣지 말아줘 하는데 엄마 꼭 그 티를 내. 단호박 갈았다. 그럼 뭐 하냐고. 단호박 냄새가 나는데. 먹는데 근데 다 치워내줘. 현란하게 이제 숟가락을 다다다닥 스냅으로. 저희는 이제 점심을 먹고 지금 이거 마카오 안에 있는 카트를 탈 수 있는 곳에 왔습니다. 그래서 잠깐만 오토바이 소리도 들리고 카트 연습도 할 수 있는 공간도 보이고요. 저희 이제 식구들이랑 같이 한번 카트를 타면서 재밌게 activity를 즐겨볼 예정입니다.
他们可以健身一下的时候。
오케이, 오케이, let's go, come on!
와우!
재밌었어요?
와! 이거야! 이거야! 우리 원장님 어딘가?
<laughs> 원장님 나고 나고.
원장님 세워라 내워라.
한 열 바퀴 차이 나는 것 같던데 원장님이랑.
아 진짜 원장님 한 네 번 잡은 것 같아. 아 재밌다. 아 재밌어. 아 저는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헬스장에 왔습니다. 두 시간 코스인데 뭐 한 삼십 분 안으로 끊어보겠습니다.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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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 탕 가볍게.
유유유유유유유유 Magnetic.
When you're outside, always.
오케이, always. 오케이.
Okay, don't climb it. Okay, bro?
Yeah, yeah.
Yeah?
후.
아, 밑에 보지 말아야지.
우!
Follow whatever you like, okay?
이거 마카오의 날씨가 일 년에 한 삼십 일 정도만 이런 날씨를 보여준다고 하네요. 저렇게 홍콩이 보일 정도면은 이게 진짜 날씨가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어.
이제는 진짜 외부, outside?
Outside, outside.
Outside. 여기, 여기로 올라가요, 이제. 이렇게.
아, 이제 끝이네. 야, 그치네. Over, over.
오버.
Already over. 그치네.
밑에 봐, 밑에.
아, 이게 진짜, 진짜 못 봐요.
밑에 봐.
아, 이제 진짜 못 봐요.
밑에 봐봐.
Oh, shit.
Good, good. 짜요. 오케이, let's go. Come on.
No, come on.
No, come on.
No, no, come on. Slowly. <laughs>
빠!
오. <laughs> Wow. Okay, I go up.
오케이.
Okay?
Yeah.
Ready.
나는 절대 쉼이란 없다.
So if
어허.
하체 운동 간다.
you ready again?
나는 멈추는 법을 모르지. 간다이? 간대이? 멘탈을, 멘탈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아, 뻑뻑해.
Go more, go more. Yeah, yeah, good, good.
예. Hi hi.
Nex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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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모양이 다르네. 와, 와, too high.
Upstairs. No.
이게 처음에는 쉬운데 점진적으로 좀 어려워지는 게 있다 해야 될까? 근데 그거를 하늘 높이, 높은 곳에서 마주하다 보니까 약간 쫄리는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It's okay!
You see you.
예, 하체를 써야 되는데.
생각보다 너무 덤덤하게 잘하셔가지고.
여자분이, 그지?
아니.
저요?
Let's go.
여기. 응.
흔들린다, 흔들린다.
오!
哦，它在晃，这个塔在晃。
우와!
아.
Up! 간다!
예.
어. 사나이가 마씨. 근데 왜 이게 흔들리냐? 어. 겁나게 불안하게.
Hey! 이게 아까보다 더 쉬워!
쉬워요?
더 쉬워! Easy!
오케이.
오케이, going up!
Come on inside, bro.
Yeah! Come on! Okay.
Go on that side. One more up.
Up, one more up. Okay.
Okay, okay, go on that side.
Okay.
Left side.
정상에 왔는데, 왔는데, <laughs> 이게, 이게 올라오는 게 문제가 아니고, 올라와서 흔들려요.
Yeah, and then there.
<laughs> Shaking.
Shaking, shaking.
Shaking, shaking.
Yeah, this guy is crazy, huh? Crazy guy from Korea.
Come on! 에너르기파! 와, 대박! 지금 이거 하나에 의지해서 있는 거, 이거. 얼마나 높으면 이거 비행기, 비행기 조심하라고 반짝거리는 거 있죠? 이거랑 같은 높이에 있어. 와. Come on! 할 수 있어! 아까 올라오면서는 사실 이게 무슨 뭐 extreme 스포츠인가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점점 올라오면서 든 생각은 어, <laughs> extreme 스포츠가 맞는 것 같아요.
Scare me, man. <laughs>
저기요, 팔 놓으세요.
Okay, relax.
팔 놓으세요. 팔 놓고 이렇게 뒤로 해봐요, 뒤로. 장비를 믿어.
어.
아! <laughs> 팔 놔! 할 수 있어! 아!
This one. Inside, yeah.
<laughs> 그래, 이런 반응이지.
Stand.
아! 아! 이거 봐봐. 이거 대박인 거 보여줄까? 앵글? 앵글 대박인 게. 봐봐, 이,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 이거 위에 봐봐.
Go, go, bro, go.
위에 봐봐, 이렇게.
Dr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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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hello.
Say hello! 아, 리액션 맛있어.
Bye. Take a photo, come here, like this. No. One, two, three. Another pose, like this.
Like this! Come on!
개 무서운데?
대박이지.
아, 이게 어떻게 내려가지?
이거 밑에 오고 있나? 밑에 봐봐. 밑에 봐봐.
아, 밑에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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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밑에 한번 봐봐. 밑에 한번 봐봐. 그렇지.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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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와, 와, 여성분 진짜 대단하시다. 와, 미쳤다. 아니, 올라온다고 여기를? 와! You good!
You did it!
Yes.
와, respect you! 자, 그러면 이따가 내려가서 뵙겠습니다. 내려가는 건 뭐 알아서 내려갈게요.
예, 예.
아, 술 오랜만에 먹네. 소주 오랜만에 먹네. 아까 손을 아주 소녀처럼 꽉 잡고 있더라고, 이렇게. 아니, 이게 이렇게나 반전이 있는 스포츠일 줄은 몰랐지. 재미없는 스포츠일 줄 알았는데 끝으로 갈수록 이제 점진적 과부하.
위에 올라가는데 진짜 무섭긴 했어.
자꾸 막 상상을 하게 되긴 하더라고. 이러다가 줄이 끊기면, 이게 부러지면. 근데 그러니까 더 해탈하게 되는 것 같아. 근데 난 그 여자분이 대단하더라.
어.
솔직히 처음에는 여자분이 오셔서 속도가 느려져가지고 조금 불만이 있었는데, 아니 끝으로 갈수록 와, 이 사람 진짜 대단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그분이 마흔 살에 애 둘 엄마예요. 와, 근데 진짜 그 두, 두려운 상황, 패닉이 올 수 있는 상황에서도 웃으시고, 그 진짜 나중에는 리스펙해서 내려왔다니까? 여러모로 사실 느끼는 것도 많고, 오직 도파민만 있는 스포츠는 아니었어요. 뭔가 교훈이 분명히 있다. 그리고 이렇게 땅에 내려오니까 땅의 소중함을 또 알게 되고. 짠짠짠. 아유, 깜빠이 깜빠이. 블루투스 블루투스. 아,
나이스 캐치.
보았나? <laughs> 여기 맛있다. 음, 음, 위하여. 이제 남은 여행은 사실 우리 원장님의 버킷리스트야. 이 층 버스. 오. 오. 나 이 층 버스 터, 처음이야. 오, 이렇게. 아, 대박. 아, 진짜 완전 뻥 뚫려 있네. <laughs> 오, 출발한다. 오, 오, 오. 밥 먹고 소화시키기 딱 좋다, 버스가. 어. 아, 뭔가 카메라를 좀 내려놓고 싶어지게 만드는 풍경이네. 어, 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봐요, 봐요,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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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어, 속도도 좀 빨라서 좋아. 막 느리지 않아. 와, 좋다, 좋아. 아, 이거 한 시간 타야겠다. 나도 사진 찍어야지.
아, 졸라 아저씨 같아. 짜증난다. 아, 짜증난다. 내 얼굴 보니까.
그랜드 리스보아 엄청 크다.
아, 아까 우리 올라가서 봤던 건물이네. 아, 저게 저렇게 변해? 어, 그 타워 그럼 보이겠는데? 아, 대박. 날씨가 너무 좋다.
보인다, 보인다. 저기 마카오타워.
어디? 아, 우리 저기 오늘, 우리가 오늘 저곳에 꼭대, 꼭대기를 다녀왔죠.
맞아요, 맞아요.
아, 밤에 저런 느낌이구나. 어.
저기 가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 앞이 안 보일 것 같은데?
저, 저 맨 위에 반짝거리는 거 있죠?
네.
아까 내가 그 앞에 서 있었단 말이야.
거기서 계속 눈뽕 맞았잖아요.
눈뽕 맞아서 저 반짝거리는 거 앞에. 거기에 내가 있었어.
오, 야, 이쁘다, 저기.
오, 완전 숲이네.
와, 그림같이 찍혔어. 이거 봐봐.
오.
어. 다리 봐봐, 다리 이쁜 거. 오! 오!
이거 마카오 여행 어떠셨어요?
이번 마카오요? 네. 사실 이번에 마카오 기대를 안 하고 왔어요.
하나 더?
네. 마카오 하면은 사실 카지노가 좀 더 유명하고 이런 관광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지 몰랐는데 제가 와보니까 마카오가 카지노뿐만 아니고 이 관광에 엄청나게 투자를 많이 하는 나라구나라는 걸 알았고, 생각보다 볼거리 즐길거리가 많고 약간 같은 비슷한 아시아권이라서 좀 익숙한데 반면에 유럽 문화가 섞여 있으니까 되게 신선해요. 사실 저는 스위스보다 만족도가 높아요. <laughs> 근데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여행을 가기 전에 그 나라에 대해서 너무 많은 걸 기대하고 상상하고 찾아보고 가면 만족도가 오히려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전 스위스가 그랬거든요. 그리고 제가 가본 곳 중에 해외에서는 야경이 가장 좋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근데 그만큼 뭐 제가 다양한 나라를 가보진 않았어요, 여러분. 여행지에서만 느끼고 싶은 기분들 있잖아요. 좀 타지에 오고 이런 그 현지인들과의 이런 만남? 소통? 어색하지만 어떻게든 뭐 바디랭귀지에서 막 하고 좀 한국보다 비교적 자유롭게 다니고 싶고, 꼭 이렇게 뭐 얼굴이 알려진 유튜버라서가 아니고 직장 생활을 한국에서 하시다 보면 리프레시 하고 싶은 마음에 해외 나가고 싶잖아요. 물론 뭐 호텔 근처나 이렇게 한국인분들을 마주하긴 했습니다만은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는 완전 이번에 로컬 느낌 제대로 느끼긴 했어요. 와, 여기 건축물 짓는 게 예술이다. 완전 공들여 짓는 느낌인데?
케이블카 보여요? 왼쪽에 왼쪽에? 호텔 안에 케이블카가 있어버리네.
호텔 안에?
오, 케이블카 타고 호텔로
호텔 들어가기.
진짜 미친 거 아니냐? 오.
이 버스 투어는 이 분수쇼만 봐도 뭐 뻥 뽑은 것 같네. 제가 뭐 또 태어나서 마카오는 처음 와보는데 이박 삼 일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고 진짜 좋았어요. 간만에. 간만에 힐링 제대로 하고 가는 느낌이고 음, 나중에 또 한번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사실 뭐 얼마나 보여드렸을까요? 이박 삼 일 동안 마카오 뭐 절반도 못 보여드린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충분히 재밌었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와서 더 재밌게 놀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덱스였습니다, 여러분. 안녕.
Worried about what's up ahead when we could just live it up tonight. Sometimes it goes the way you want it.